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EB하나은행 뉴스룸의 정윤구입니다.
김나연입니다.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찾아오면서 여행객들 많이 세우고 계실 것 같은데요.
겨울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서울 시내가 완전히 마비되었다고 해서 저희 카메라가 현장 취재를 나갔습니다. 주은희 리포터.
네, 저는 지금 서울 홍익대학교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의 현장은 아주 아비규환인데요. 바로 겨울여행 때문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찌된 일인지 시민분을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아, 저 금속 탐지기로 동전 줍고 있어요.
아니, 동전을 왜 줍고 계신 거예요?
남자친구랑 여행 가는데 돈이 부족해가지고.
아, 그럼 혹시 지금까지 얼마나 주우신 거예요?
어제 오늘 한 이 정도?
또 앞으로 한 달은 더 모으셔야겠어요.
저 남는 게 시간이라 괜찮아요.
아, 네, 그럼 더 열심히 주우세요.
티끌 모아 태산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다음 시민분 만나볼까요?
네, 지금 이 추위에 반팔과 반바지만 입고 운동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신데요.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추운데 옷차림이 안 추우세요?
저는 태어났을 때 추워본 적이 없어요. 지금 더워요. 너무 더워. 지금 이게 추위를 느껴본 적이 없으니까 여행을 한번 계획하고 있어요. 시베리아 여행. 시베리아 여행. 저러다가 시베리아 가기 전에 골로 가겠어요. 주인 리포터 빨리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지금 KEB하나은행 앞에는 많은 인파가 몰려 있습니다. 줄이 끝이 안 보이는데요. 제가 무슨 상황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아니, 지금 굉장히 초조해 보이시는데 무슨 일이신가요?
제가 적금을 하나 가입하러 왔어요.
아니, 적금을 가입하는데 줄을 탄다고요?
네, 요즘은 여행 가기 전에 마이트립 적금이 필수예요. 그래서 제가 오래전부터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대기 번호가 아직 130번이에요.
어머, 130번. 아니, 도대체 마이트립 적금이 뭔데요? 저도 알려주세요. 아, 네. 비밀이라고 하십니다.
네, 근데 마이트립 적금이 앱으로 가입되는 거 아닌가요? 왜 시민들이 줄을 서고 계시는 거죠?
아, 마이트립 적금이 앱으로도 가입되나요?
왜?
아니, 마이트립 적금이 앱으로도 가입된대요. 네, 줄 서지 말고 빨리 가입하세요. 네?
아, 진짜?
네, 한번 확인해보세요.
아, 진작에 좀 말씀을 해주시지.
아니, 다 가시는 건가요? 네, 오랜 수소문 끝에 KEB하나은행 마이트립 적금의 베일이 벗겨졌습니다. 겨울휴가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기쁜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윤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여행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저 또한 여행 욕구가 샘솟고 있습니다. 이따가 간편하게 하나원큐 앱을 통해 마이트립 적금을 꼭 가입하겠습니다.
특히나 이번 KEB 하나은행표 마이트립 적금에 가입하면 항공 마일리지도 받을 수 있다는데요. 정말 대박이네요. 저도 동참하겠습니다.